지금 현재가 20년이잖아. 내년이 2021년, 대선이 2022년 5월인데 현재가 12월이에요. 1월부터 12월이 있어요. 내년 대선 테마가 주도하겠죠. 아니요. 대선 테마는요, 흐름이 많이 바뀌었어요. 초보분들은 지금 모를 수 있는데 대선주도 3개월의 흐름 패턴이 바뀝니다. 요즘은 대시세를 만들어내는 대선주의 방향이 얼마 전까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었던 흐름이 최근 한 달간 경향에서 크게 봤을 때 한 3개월 경향에서 또 바뀌었거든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누가 보더라도 이낙연이었잖아요. 3개월 전부터 빠졌습니다. 큰 그림의 상방 추세에서 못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서 바톤 터치 해가지고 윤석열 씨로 바뀌었어요. 이낙연 씨는 꾸준하게 거의 1년 이상 올라왔고요. 굉장히 큰 상승 추세를 인기를 끌어왔고, 올 연초에는 이재명 씨가 굉장히 강한 흐름을 이뤄낼 수 있었죠. 그리고 반짝반짝 스페셜리스트 7막 7장 저자 그 사람 이름 뭐야? 뭐 그런 중간중간에 이슈가 있고, 세력 입장에서 이슈가 있을 때 주가를 올려놓고 넘겨야 되거든요, 개미한테. 근데 이제는 이낙연, 윤석열, 이재명 씨가 하도 많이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얼마나 더 빼먹을 수 있을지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적 분석 타이밍에서 질문하신 내용이 2021년도에 주도주가 대선주가 될 것이다. 뭐 항상 그랬어요. 대선주가 물론 분명한 하나의 축이 될 수는 있겠지만 주식시장의 흐름에서 주역이 된다는 단기권이에요. 이낙연 씨 같은 경우는 국무총리 시절과 함께 그 다음부터 워낙 또 국정 운영을 잘 해내고 하셔가지고 뭐 인정받고 대시세 인기를 계속 끌어갔지만 여당 대표가 되면서부터 많이 못 갑니다. 하여간 뭐 이래저래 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대선주의 타이밍을 노려보자고 한다면 3개월의 흐름을 잘 봐야 될 것이다. 각 인물 분석에서. 윤석열 씨도 아마 결정 라인에서 두 가지 포텐이 터질 거예요. 첫 번째, 요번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니까 이 사람이 검찰총장직을 내려놓게 된다. 단기권 흔들기 하락세가 나올 수 있고요. 주식시장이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 두 번째, 뭐가 있냐면 말도 안 되게 과하게 올라간 부분이 있거든요. 언더슈팅이 꽂힌다. 그러면 저점 부위에서 3분할 정도 해가지고 타점 잡아볼 수 있어요. 그러면 바로 야당에서 입질할 겁니다. 어떤 당이 될지는 뭐 명확하게 100% 꽂아낼 수는 없어요. 뭐 가능한 건 국민의 힘이겠죠. 그런 부분에서 들어간다, 이야기가 좀 나왔다, 뭐 이런 정도의 기사만 따라오더라도 스윙 관점에서 수익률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대선판은 다른 얘기예요. 대선판은 22년도고 그것도 5월이에요. 여기서 대선주 중에서 예를 들어서 서연이나 서연이화를 보고 이 라인에서 잡는 건 무리수가 있어요. 지금은 돌파 슈팅 기술 라인에서 윤석열 씨가 대선판의 후보까지 올라간다 마음을 먹고 지금 결정해서 중장기를 시작하는 거는 흐름상 좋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기술적 라인에서의 중장기를 시작했을 때 눌림목에서 시작하라는 내용과도 직결되게 기술적 라인에서도 풀이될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여져요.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걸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씨가 대두되었고 지지율 상승하면서 주가에 영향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재 시점에서 중장기를 시작해서 이 사람이 대통령이 마치 된 것처럼 하시면 안 돼요. 대선판을 이야기하자면 일단 대선 후보가 누가 될 것이냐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돼요. 민주, 국민의 힘, 정의당, 국민의당인가? 정의당은 뭐 심상정 씨일 것 같고, 민주 쪽은 이낙연 씨 아니면 이재명 씨. 현재 시점에서 국민의힘당 뭐 홍준표 씨, 오세훈 씨, 그리고 홍정욱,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안철수 씨, 그리고 유승민 씨, 뭐 이 정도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거기서 일단 뽑아드리자면 이낙연 씨, 이재명 씨, 홍준표 씨, 안철수 씨가 종목 관련해서는 슈팅성이 많이 나왔었어요. 이전에. 주가의 흐름이 반영된다고 봤을 때 그들이 대통령이 되건 안 되건은 상관이 없습니다. 기대 심리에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바닥주에서 잘 매집이 되고 있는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3개월가량을 생각해서 미리 매집을 해서 들고 가는 흐름에서 주식을 시작해야지 대선주에서 이길 확률이 훨씬 높아질 거예요. 이미 이슈가 들어오고 나서 잡게 되면 늦을 겁니다. 뭐 여기에서 이제 스페셜리스트로 이제 여당을 제외하고 이 중에서 아마도 윤석열 씨가 어딘가로는 들어갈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현재 시점에서 핫해져 있는 윤석열 씨 종목을 지금부터 시작해서 중장기식으로 풀어갈 필요는 없다. 대선주를 하더라도 스윙 관점에서 각 종목들의 자리가 만들어졌을 때 여러분들도 세력처럼 매집을 해서 물량을 모아서 한 3개월가량을 생각하고 주가의 흐름을 읽어내서 잡아내면 좋을 것이다. 뭐 오세훈 씨, 홍정욱 씨, 유승민 씨도 매집이 잘 된 경우에는 잡아놓고 있으면 뭐 방금 얘기했던 뭐 이낙연, 이재명, 홍준표, 안철수, 윤석열 씨처럼 대시세까지는 아니더라도 스윙 관점에 30%, 50%가량의 수익률은 챙겨갈 수 있을 것이고, 대장주 같은 경우는 300%, 500% 그냥 나오거든요. 예, 이쪽에서 이낙연, 뭐 홍준표, 윤석열, 안철수, 안철수 씨 같은 경우는 써니전자가 대장인데 점점 힘이 좀 약해지는 흐름이 있지만 인기가 점점 죽으면서 종목의 흐름도 좀 약하지만 구간이 명간이라고 안철수 씨 관련 종목들도 잘 잡은 스윙 라인에서 100% 이상 가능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 2016년 연말 이후 우리나라 대선판에서도 대선주 리딩을 제가 알아서 VIP 리딩 라인에서 또 해드렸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대선판이 끝나고 나서도 안철수 씨 같은 경우는 뭐 하여튼 여기저기 매매를 했을 때 거의 졌었던 적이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뭐 그런 식의 흐름을 읽어가야 될 것이다. 결론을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대선주를 할 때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3개월 정도를 생각하고 스윙적 관점에서 이길 수 있는 타점을 잡아라. 그리고 시작할 수 있는 라인은 매집이 된 라인, 고점에서 올라간 종목을 잡아서 3개월가량 생각하면 먹어봐야 얼마 먹지 못한다. 슈팅 라인에서 이미 장대봉이 들어온 다음에 들어가게 되면 스윙 라인에서 갖고 가고 싶어도 흔드는 구간에서 털릴 확률이 훨씬 더 높다. 그러니까 튀지 않고 있을 때, 가만히 있을 때 잡아서 장에서 이슈화 될 때, 그때 타점을 잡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일 것이다. 중장기 시작하는 타점 부위에 대한 눌림목 자리, 크게 봤을 때 이제 현대차 필두로 해서 우리나라 전기차 시장의 흐름과 대선주를 앞으로 어떻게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공략해야 되는지에 대한 맥점적 분류를 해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뭔 말인지 이해하시겠죠?